살짝 구름이 보였는데 이 맵은. 닌자? 표, 표. 이 표창이 데미지가 약하다. 반밖에 안 다네. 아아아. 아이씨. 얘는 한 방이고. 어우. 이건 한 방이겠지? 그러네. 엔젤. 얘도 있죠, 능력이. 이렇게 날 수 있는데 끝까지 날 수 있나? 오, 악마가 쫓아온다. <laughs> 여기 위에 설마? 그런 건 없는데. 그죠, 있으면 아닌데 있을만 하긴 해. 근데 기억이 났겠죠? 만약에 진짜 있었으면. 오, 기를 모아서 쓰면 3개? <laughs> 아니, 귀엽긴 한데 너무 느리다. 뭔가 브금이랑 잘 어울려. 얘도 아무것도 아니죠? 슬립? 신작에서는 피가 차는데 그런 거 없죠? <laughs> 여기는. 예, 그런 거 없고. 밤 한 번도 안 썼지? 한번 써볼까요? 이참에? 레이저 써야 되죠? 왜냐면 이거 써야 되는 그게 있어요. 왜냐면 이렇게 굴곡 져가지고 비켜! 이런 식으로 레이저를 써야지 이런 식으로 편하게 할 수 있거든요. 오케이, 각도를 맞춰서 이거 아니면 뭐 가능한 게 있긴 하겠지. 아무래도 저거를 뚫을 수 있게. 그렇지, 이게 있지. 아니, 뭐 그게 없어? 진짜 이것밖에 없네. 뭔가 여기에 그렇지, 숨겨놨을 것 같더라. 어? 잠깐만, 위로 가는 거 아니지? 진짜 나 너무 슬플 것 같아 진짜. 어? 여기가 맞는 것 같은데? 여기서 이거는 통과할 수 있지, 그죠? 일단 이참에 이거를 해놓고. 아니 근데 불이랑 칼이랑 섞으면 파이어 소드 안 되나 이거? 됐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.
그러니까 거기로 간 게 맞았던 것 같죠? 어딜 도망가려고. 자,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냥 아! 비켜! 오케이. 이제 빤스런을 치면 되겠죠. 아! 1업이 있었네. 1업을 확인을 못했다. <laughs> 귀여워. 이거 그레이프는 근데 나왔으니까 하기는 합시다. 예, 근데 아이, 별로야. <laughs> 좀 칙칙하고 별로야 솔직히. 아, 그래, 아이스 가자. 아이스 이거 못 얻었네 아직. 그 아이스도 위아래 이거 할 수 있을 텐데 제 기억상으로는. 근데 그게 아직 안, 기술 두루마리? 두루마리였나? 그게 안 나온 것 같아요. 여기는 물속으로 들어가야, 그쵸? 가야 되죠. 그렇지. 이런 식으로 해서, 그렇지. 첫 번째 상자까지. 다행히 아직까진 그게 없어요. 그건 없는 것 같아요. 보스인가? 중간 보스? 그러네. 얘가 뭐였었지? 아야. 딜리버리인가? Present 하게? 너무 아픈데? 응? 가버렸? 뭘려나 얘는? 매직. 이 비둘기 날리고, 이게 비둘기고, 이게 카드 트페. <laughs> 오, 카드 날리는 게 개인적으로는 좀 좋았었는데 비둘기는 뭔가 좀 멋이 없어. 카드는 슈슈슉 하고 날아가가지고 딱 뭔가 타격감? 그런 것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.
뭔가 이거 보면 <laughs> 비둘기 생긴 것만 비둘기지, 그 롤에서 트위스티드 페이트의 이 와일드카드랑 안돼. 그래. 뭔가 느낌이 비슷하죠? 저렇게 날아가는 게. 근데 나 왜 하나 놓친 거 같냐? 이거 아니지? 진짜 제발. 근데 놓칠 만한 곳이 없었어 딱히. 나 놓칠 만한 곳이, 아, 다행이다. 씨. 놓칠 만한 곳이 딱히 없었어. 깜짝 놀랐네. 토네이도 이거는 못 참긴 해. 슉 쭉 가기만 하면 되죠. <laughs> 이 토네이도 휠 이거 두 개는 솔직히, 아, 오, 예. 아, 이렇게 가야 되나? 그냥 피하고 싶은데. 일단 여기부터 갑시다. 아무래도 여기를 가야지 이걸 얻을 수 있을 것 같고. 왜 이렇게나 많았다고? <laughs> 아니, 너무 많은데? 커터? 커터 써줄까? 그래. 기왕 이렇게 된 거 그냥 다양한 거 사용을 하죠. 먹고 이걸 합치고 다시 먹으면 가능하죠. 근데 이거 조심해야 돼. 중간에 이거 보물상자 있어. 오, 예, 어딜 가려고. 어딜 가려고, 친구야. 커터를 굳이 또 이걸 갖고 있을 필요는 없고, 그지? 이런 게 있으니까 무작정 이거를 하면 안 되죠. 기억상에는 보물상자가 저런 식으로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잘못 기억을 하고 있는 건가? 오, 야, 잘 피한다 너. 오, 범위가 안 됐어. 이거는 이게 아닌가? 아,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는 거겠죠. 예.
그냥 위로 넘어가면 되지 않나? 비켜봐. <laughs> 나이스. 비밀지도 3-4. 버블? 어? 아, 버블 별로 마음에 안 들어 저거. 저거 너무 사기야. 아, 근데 솔직히 죄송합니다. 이거 끝나고 물 좀 떠와야겠다. 아, 이 근본 진짜 탁 타는 거 디스커버리에도 나왔었던 거죠. 이거 꽤 많이 나왔었죠. 그리고 이 구름이 놀랍게도 이 불에 녹습니다. <laughs> 좀 신기하죠? 구름이 불에 녹는다. 뭔가 좀 동심을 자극하는 그런. 오, 예, 깜짝아. 아니, 뭐 낙석주의 그런 팻말 같은 것도 그런 거를 해야 되지 않나? 저 정도면 좀 심한데. 하나 먹고 하나 먹고 못 먹었네. 이건 뭘까? 이걸 계속 갖고 갑시다. 이거 제가 기억하기로는 계속 갖고 가는 게 좋은 걸로 기억을 하는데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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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우주선? 이게 끝이야? 이게 끝이었다고? 뭐 이게 끝이라면 어쩔 수 없겠죠? 끝이겠다. 아쉽네. 근데 저거 밑에 큰 별은 뭐지? 저거 뭐지? 뭘까? 저 큰 별은? 일단 필요 없는 거 버리자. 두 칸은 필요할 것 같으니까. 놓친 게 있나? 설마? 아! 없어졌니? 설마? 아, 씨. 이거 1업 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, 이거 3개 모았을 수 있을 것 같은데. 여기 바로 또 여기에 있을 텐데. 그렇지, 저게 있죠. 얘는 상관없고, 이제 이거 치면 안 될 것 같은데, 그지?
일단 지금 치지 말아봐. 아, 이거 설마 못 내려가나? 오우 씨, 깜짝아. 비켜봐. 일단 이걸 치고 이걸 하면서, 아! 저기요? 이 뭐하는 짓이지? 이거를 아니 정확히 그 기억을 하고 있었잖아. 너가 어렸을 때 어? 얼마나 슬펐겠어. 저거를 눈 뜨면서 저 없어지는 거를 바라봤을 거 아니야 너가. 그거를 네 뇌에서 어렴풋이 기억을 하고 있었는데, 와, 이거를 너의 한 10여 년, 10년 정도 전에 너가 그 말했는데 이거를 놓친다고? 와, 너는 진짜 좀 심하다. 와, 이거를 머리 <laughs> 뇌지컬은 기억을 하고 있었는데 피지컬이 안 되네. 미안하다. 늙어서 그렇네. 생각해보니까. 어렸을 때 너는 충분히 그거를 바로 먹고도 그럴 정도였을 텐데. 내놔? 확실히 그죠. 이 난이도 자체는 엄청 쉬운 것 같아요. 왜냐면 어렸을 때 했을 때도 그렇게 어렵다고 느껴지진 않았거든. 그죠? 난이도 자체는 엄청 쉬운 것 같고. 어? 라벤더 하이점프 두루마리 EX부터 하고 라벤더로 교체를 하자. 이게 또 묘미거든. 이거 교체를 할 수 있는 게. 왜 더 칙칙해진 것 같은데? 잘 가고. <clears throat> 근데 맵이 왜 다 거의 대부분이 기억이 나지? 좀 신기하다. 이 맵도 조금 기억이 나는 것 같아. 일단 좀 불안한데 이거? 오케이. 일단 여기부터 갑시다. 끝? 오케이, 뭐 오케이. 오케이.
뭐지? 요것도 먼저 가봐야겠죠? 하하, 이것도 그죠. 바닥에 안 닿게 이렇게 하고 먹으면 되겠죠. 이거는 기억이 나는 것보다는 솔직히 이 경험들을 토대로 저거를 이제 어렸을 때는 계속 당해왔잖아요. 저런 것들에. 근데 이제 씨. 근데 여러 게임, 특히 마리오 이놈이 진짜 통수를 하도 쳐대니까 이 마리오 놈들이. 근데 어차피 똑같지 않나? 아, 저기로는 못 가는구나. 어이씨, 진짜 이놈들. 그래도 이번엔 보여주어서 다행이네. 이것도 가능하고, 하고, 그죠? 아까 봤었죠? 이게 가능했던 거. 이거 그냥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니야? 뭐지? 잠깐만, 이걸 먹고 이거를 하는 게 낫잖아. 근데 진짜 디스커버리 생각하니까 난이도가 쉽긴 하다. 그죠? 이 디스커버리 진짜 완전 악질이었는데. 그거에 비해선 진짜 선녀지, 선녀? 근데 진짜 어린애들 입장에서는 아, 이거 모르겠다. 근데 개인적으로 스타 얼라이즈를 했을 때는 정말 재미없다고 <laughs> 느껴졌거든요. 진짜 미안하지만, 커비한테 미안하지만. 어? 다시 나타내줄 수 없겠니? 아, 그렇지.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일 수도 있지 않을까, 그러면? 커비, 그러니까 어렸을 때 했던 추억 보정 때문에 이게 지금 재밌게 느껴지지 않을까 싶긴 해요, 솔직히. 솔직히 그럴 것 같긴 해요. 스타 얼라이즈도 그러면 재밌게 했어야지. 난이도 자체는 비슷할 것 같긴 한데.
근데 그 뭐냐, 스타 얼라이즈 말고 그 디스커버리는 진짜 잘 만든 것 같은데 솔직히. 진짜 제발 나 이거 많이 놓쳐본 것 같은데 기억상으로. 아! 야! 이거 말이 되나? 이거 솔직히 더 걸렸어 저 구름에. 이거는 말이 안 된다. 이렇게 해야 되네. 이거 하나냐? 이거 하나인가? 이거 하나인가요? 이 들어오기 전에 못 봤네. 하나겠지 근데? 그죠? 다 됐고. 보스 불로 깰까? 토네이도? 토네이도 기술 뭐 얻었는지 확인을 해봅시다. 방금 토네이도 두루마리를 얻었잖아요. 아, 이거 못 나가나? 나가고 싶은데. 오, 얘도 근본. 그죠? 탕탕탕탕. 아아아. 벌써 반피 됐는데? 에이, 에이, 아니지. 이 페이지 있지? 구름 걷어내고 구름 다시 깔고, 그죠? 그리고 그러니까 토네이도가 이렇게 비빌 때 무적이어가지고. 뭐야, 끝난 거 아니야? 이번엔 진짜 끝났지. <laughs> 되게 좀 간단하죠, 토네이도가. 그래서 인기가 많긴 했었어요. 토네이도를 되게 좋아했었죠.